안녕하세요, 수험생 여러분들.
안녕하세요, 수험생 여러분들.
저희는 창의인재개발학과를 다니고 있는 원희,
찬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정시로 인천대학교 창의인재개발학과에 입학한 일팔학번 이정찬이라고 합니다.
저는 수시 자기추천 일팔학번 서정원입니다.
저는 일단 수능시험을 치른 다음에 제 성적대에 맞는 학과들과 학교를 찾아보던 도중 제 발표를 좋아하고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 형성을 좋아하는 제 성향에 잘 맞는 창의인재개발학과를 찾게 되어서 그렇게 입학하게 되었습니다.
처음에는 저는 광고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요. 근데 이제 고삼이 되다 보니까 취업과 관련해서 또 여러 고민이 생겨가지고 선생님과 상담을 하면서 어, 이 학과를 알게 되었고, 그래서 이 학과에 대해 관심이 생겨서 오게 되었습니다. 네, 광고 쪽에 관심이 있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어, 창의적인 사람을 어떻게 만드는가에 대해서도 관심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그런 거를 이루려고 제가 어, 토론대회 활동이나 또 뭐죠 그거?
뭐요? 상담이요?
아, 상- 상담 활동을 주로 해서 가지고 그 자소서 쓸 때 그런 점을 어필했던 것 같아요.
네. 저 같은 경우에는 정시를 똑같은 수능시험을 보더라도 각 학교에서 중점적으로 보는 과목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인천대학교에서 국어의 비중이 다른 수학, 영어, 사탐의 비중에 비해서 좀 더 높았어요. 그래서 저는 수능 때 국어 점수가 제일 잘 나와서 제 표준 점수 중에서도 어떤 학교에 지원해야 제 성적이 가장 알맞게 잘 들어가는지를 확인하고 그렇게 해서 인천대학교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이거는 이제 근데 지원 배경이 돼버린 것 같아요.
몇 등급인데?
저 국어 이 등급 맞았습니다. 구십이 점 맞았습니다.
잘하셨네요. 저 오 등급이었어요.
<laughs> 아, 근데 제가 면접을 안 봐가지고요. 아, 누나 누나 누나!
어, 누나도 면접 보고 왔어요?
응, 나도 면접 보고 왔어. 나는 면접 준비할 때 그 수만이 같은 기출 사이트 있잖아. 그런 데에서 면접 기출 문제를 일단 분석해서 준비해서 갔어.
어, 저도 그거 뭐냐 HRD에 대한 관한 정보는 저도 어, 얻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그 자소서에 쓴 거에서 되게 어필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건 자소서 사 번에 어떤 식으로 에이치알디를 적용시킬 것인지 그거에 대한 답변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 말을 주어졌을 때 어, 면접관님들을 어, 사로잡을 그런 답변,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나는 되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창의인재개발학과를 생각하고 있어서 교육학과랑 경영학과를 주로 넣었고 그와 관련된 활동들을 했었어.
어떤 활동들을 했죠?
어, 나는 그냥 학교에서 하는 멘토, 멘티 활동도 했었고 아예 동아리 창설을 하기도 했었어.
음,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이 학과를 고삼 때 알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제가 창의성과 관련된 활동을 어, 막 저도 동아리도 만들고 또 토론대회 같은 데 나가서도 어, 창의성과 관련된 얘기를 많이 했어가지고 어, 이 학과다 하고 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면접 볼 때 저는 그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그게 가장 어, 면접관님들한테 좋은 느낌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아, 맞아. 그거 면접 볼 때 그런 거 물어보거든.
네.
앞으로 이 학과에 들어가서 무엇을 할 것인지. 근데 나는 그 문제에 대답을 하기 위해서 이 학과에서 뭘 배우는지 딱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그 전공을 다 보고 갔었어.
음.
그리고 어떤 건지 책을 사서 읽어보기도 했었어. HRD 관련 서적을. 그런 게 되게, 되게 면접 볼 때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.
오, 되게 준비 많이 하셨네. 네.
HRD 관련 서적을 찾아보는 거. 나는 면접 볼 때 그냥 우리 과에 대한 관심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. 그 관심도가 우리 과랑 전공 적합도를 보여줄 수 있는 대답이라고 생각하거든.
음.
음, 교수님들도 아예 에이치알디에 대한 깊고 풍부한 지식이 아니라 그냥 그거에 대한 관심을 보시기 위해서 그 관심이 있어야 반드시 우리 과에서 공부를 재밌게 하고 이렇게 공부를 해나갈 수 있으니까 나는 그래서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.
저는 그거 말고 그것도 물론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으로 부수적으로 중요한 거는 자기가 했던 활동을 어, 얼만큼 더 설명할 수 있는지, 그 활동에서 자기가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느꼈고 그거를 교수님들한테 어, 얘기해 줄 수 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, 이거 다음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맞아, 나도 면접 볼 때 그런 질문을 받았었어. 너 이 활동을 통해서 무엇을 배웠었냐? 그런 게 다 그냥 기출 면접 문제인 것 같고 그런 것 같아.
정보는 블로그,
인스타, 유튜브,
페이스북
유튜브!
카카오톡, 회진까지.
하시게 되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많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상으로 원희!
찐이.
찬이었습니다.